안녕하세요, Lazurina예요. 잘들 계셨죠? <laughs> 오늘은 여러분들이 많이 궁금해 하셨던 집속 초음파 아이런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해요. 저번에 제가 제 얼굴 하는 방법 여러분들 보여드렸죠. 근데 이 기기가 다른 거랑 뭐가 틀린지, 얼마나 좋은지, 기기 사용법을 이 기기 자체 보는 거, 이런 거는 어떤지에 대한 궁금증이 여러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그냥 경험에 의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기기만 좋다라든가 <laughs> 이 기기가 최고야 라든가 뭐 그렇게 여러분들이 판단하시진 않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저는 한 벌써 5년, 6년 전에 홈케어용으로 이제 개인기기인 이 하이프 장비를 하나 갖고 있고요. 그걸로 이제 영상도 한번 여러분들께 보여드렸고요. 근데 그거와 지금 이제 한 5, 6년이 지난 지금은 정말 많은 변화가 있었더라고요. 효과 면에서도 그렇고, 그리고 출력 면에서도 그렇고, 이 기기는 일단은 샵의 원장님들이 상당히 좋아하시는 기기고, 그리고 개인용으로 여러분들이 사용하시기에도 제가 지금까지 계속 사용해본 경험으로 괜찮아요. 어렵지 않고, 일단 어렵지 않고, 그리고 뭐 어떤 안정성에도 되게 좋고, 그리고 더 좋은 건 이 기기를 만든 회사와 AS 이런 것들이 되게 잘 되어 있다는 거. 여기 보시면 이 모오쓰리라고 여러분들 인터넷 쳐보시면 아시겠는데, 여기가 이런 기기들을 전문적으로 만드는 회사예요. 그래서 미용기기는 여러분들이 샵에 가셔서 보셨을 거고, 그리고 피부과에 가셔서도 보셨을 텐데, 미용기기 자체를 만드시는 곳이 그렇게 전문적으로 미용기기만 제대로 만드는 회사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그래서 이거 하나만 만들고 이거 하나만 만들고 이런 식으로 만드시는데, 여기 같은 경우는 아쿠아, 여러분들이 제일 많이 아실 거예요. 아쿠아라고 하는 거. 그리고 샵에 가면 오투덤 맞나? 맞네요. 오투덤 산소테라피라고 하는 그런 것도 이 회사 제품이고, 지금 이 집속초음파, 그리고 고주파, 뭐 이렇게 레인보우라고 해서 이렇게 열 내주는 거, 그런 것들을 다 만드는 회사예요. 그래서 AS는 물론 너무너무 잘 되고요. 그리고 사용법도 너무 간단해요. 일단은 얘는 병원에서 쓰는 그런 이렇게 다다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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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는 일자형이 아니라 이렇게 rubbing식이어서 여러분들이 오히려 내 얼굴을 내가 하기에는 좀 더 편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이제 추천을 해드리는 거고요. 처음에 제가 갖고 있던 하나짜리 그 홈케어 이렇게 기기만 있는 거, 그거와 이 아이와는 일단은 차이점이 뭐냐면 출력이 많이 달라요. 출력이 다르면 무슨 차이가 있냐 여러분들이 많이 궁금해 하실 텐데, 이거 이제 아크릴판으로 많이 이거를 시연을 하더라고요. 저한테도 이걸 해주시고 저한테 두고 가셨는데, 이 두께가 3mm예요. 3mm가 되는 이 두께를 얘가 쐈을 때 뒤에 이렇게 자국이 남는 그게 그런 차이가 있는 거고요. 그리고 우리가 꼬챙이로 찌르는 거랑 이렇게 망치로 찌르는 거랑 차이가 있잖아요. 그게 출력의 차이라고 보시면 돼요. 병원용은 아무래도 이거보다 기기가 더 큰 것들은 또 더 출력이 좋겠죠. 그렇지만 이제 그만큼의 또 데미지가 있기 때문에 전문가가 사용을 하는 거고요. 이거는 미용기기라서 이제 내가 개인적으로 사용하셔도 충분히 가능한 건데 그만큼의 출력이 나올 수 있다는 거. 일단 기기는 이렇게 생겼어요. 위에 있는 이 기기 있고요. 그리고 이 밑에는 받침대인데 이 받침대는 사실 따로 구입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집에서 이걸 이렇게 벌려놓고 있기는 좀 불편하다 이러신 분들은 이거 받침대 안 사용하셔도 돼요. 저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샵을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보여지기에 <laughs> 더 좋기 때문에 이 그 다리까지 다 준비를 한 거고요. 자, 이렇게 생겼고 여기 뒤에 보시면 온오프 버튼이 있어요. 그거를 딱 위로 올려주시면 이렇게 화면이 나오거든요. 여기 화면이 나오는데 보시면은 제가 좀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자, 가까이서 이거를 보시면 저 이쪽에 있는 것, 이게 이제 깊이거든요. 그러니까 강도라고 하죠. 우리 스마스층이 3.5에서 4.5 사이인데 그 층까지 들어가는 이 깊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1단계, 2단계, 3단계, 4단계, 5단계 이렇게 5단계까지 있고 5단계가 가장 깊어요. 가장 깊다면 뭐죠? 가장 아파요. <laughs> 그래서 저도 5단계까지는 잘 사용 안 하고요. 5단계를 하려면 이 턱선이라든가 이런 데 라인 잡을 때만 5단계를 쓰고요. 거의 4단계나 3단계로 사용을 해요. 그리고 이걸로 4단계나 3단계로 라인을 잡은 다음에 그 다음에 2단계 정도로 내려서 rubbing을 해서 그 전체적으로 tightening을 만드는 거죠. 그래서 얘는 강도나 깊이를 조정하는 아이고요. 이 아이는 1초에 나오는 그 숫자를 정하는 거예요. 1초에 5번 이제 샷이 나가느냐, 4번 나가느냐, 6번 나가느냐, 7번 나가느냐 이렇게 정해지는데 10번 나가는 걸로 정해놓고 10분 동안에 이제 왼쪽 반에서 5분, 오른쪽 반에서 5분 이렇게 사용하시는 게 가장 여러분들이 사용하시기에 좋은 최적화된 그런 조건이라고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 근데 나는 이렇게 빨리 나오는 게 부담스러워요 하면은 숫자를 좀 낮춰서 하셔도 돼요. 이게 끝이에요. 세팅은 이게 끝이에요. 어려울 거 하나도 없죠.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이 사용하실 때 여기 밑에 보시면 자, 이 아이는 발로 밟는 거거든요. 발로 밟아서 스타트, 발로 밟아서 스톱. 그러니까 내가 얼굴 할 때 얘를 가서 누르고 가서 누르고 안 하셔도 돼요. 얘를 발로 밟아서 스타트해서 이렇게 하다가 또 발로 그냥 밟아서 스톱 시키면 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그게 더 편리하게 해드리려고 발로 on off를 시킨 거예요. 그래서 샵에서 관리하시는 분도 손을 다 이용하기 때문에 손으로 이렇게 하고 발로 이렇게 밟아서 스톱시키고 이렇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발로 하시는 이런 스위치가 있어요. 이렇게 구성은 그 초음파 HIFU 기기의 구성은 이렇게 되어 있고, 이쪽에 이렇게 MTS가 따로 장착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기 앞에 보시면은 이게 MTS 그 니들 그게 이렇게 앞에 있거든요. 그래서 자, 여기를 보시면 여기 안에다 이렇게 앰플을 넣어서 딱 돌리시면 되고요. 거기에 이렇게 MTS 앞에 끼우시고, 자, 이렇게 여기에 버튼이 있어요. 이게 지금 1단계고 누르면 2단계, 누르면 3단계. 이게 제일 센 거거든요. 이렇게 하시고 얼굴에 MTS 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 기기는 뭐가 좋으냐면 하이프의 그 근막에 리프팅을 시키는 거와 표피층에 이 MTS로 표피층에 자극을 줘서 재생을 시키는 거를 같이 할 수 있다는 거. 그게 정말 이 기기의 가장 큰 저는 장점이라고 생각을 해요. 우리가 이 집속 초음파 하이프 기기에 지금 사실 열광하는 이유는 하고 난 다음에 큰 활동하시는데 문제가 없으면서 그리고 또 빠른 효과를 보실 수 있는 거, 그리고 레이저와는 다른 그냥 초음파 기기이기 때문에 피부 속에 큰 데미지를 주지 않는다는 거, 그런 거가 이 기기의 장점인데, 그러면서 이제 한 가지 단점은 피부 속을 건드리니까 이제 위로 올라오면서 겉으로 보여졌을 때의 효과를 보기에는 조금 시간이 걸려요. 그 시간을 이 MTS 기기로 단축시켜 주거든요. 그래서 두 가지를 복합적으로 하실 수 있게 여기에서는 이렇게 나와줬어요. 자, 여러분 어떠세요? 아이런 기기, 제가 오늘 기기에 대한 설명 여러분께 드렸고요. 이거는 사실 필수라고 <laughs> 보여지기에는 상당히 고가인 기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거 하나 정도는 정말 내가 그동안에 피부과를 가고 뭐 이렇게 하면서 투자되는 비용 대비 정말 괜찮겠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 이 기기가 정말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한번 어떤지, 효과가 어떤지, 어떻게 사용하는지 이런 거 궁금하시고 한번 받아보고 싶으시고 <laughs> 그러시면 언제든지 저한테 연락 주시면 제 기기 여러분들이 써보실 수 있게 그렇게 해드릴게요. 자, 여러분 오늘 영상 여러분들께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꼭꼭 눌러주세요. <laughs> 처음 해봐요. <laughs> 라즈리나는 사랑입니다.